최악의 상황 속에서 미래를 발견했다. KIA 타이거즈의 타선은 확실히 2024 시즌에 비해 힘이 약해졌다. 김도영과 김선빈의 이탈, 그리고 주축 타자들의 부진이 겹친 탓이다. 11일 광주 SSG 랜더스전까지 팀 타율은 0.237로 8위, 장타율은 0.388로 4위, 출루율은 0.327로 7위에 머물고 있다. 그럼에도 두각을 나타내는 선수가 있다. 바로 코너 내야수 변우혁으로 현재 가장 안정적인 성적을 보여주고 있다. 변우혁은 올 시즌 12경기서 41타수 12안타로 타율 0.293, 12타점, 2득점을 기록 중이다. 팀 내 유일한 3할 타자인 최형우 0.302 다음으로 높은 타율이며 타점 부문에선 나성범과 함께 공동 1위를 차지하고 있다. 최형우의 타점이 7개라는 점을 감안하면 변우혁이 시즌 초반 기아 타선에서 가장 활약하고 있는 셈이다. 타점 12개를 기록한 나성범은 이미 홈런을 4개 때려냈다. 10타점을 올린 패트릭 위즈덤은 홈런 5개를 기록 중이다. 하지만 변우혁은 아직 홈런이 없고 희생타도 없는 상태다. 결국 변우혁의 12타점은 대부분 적시타로 만들어진 셈이다. 경기 흐름상 홈런보다 적시타가 더 중요할 때가 있다. 특히 추격이 필요한 상황이나 많은 득점이 필요한 때에는 적시타의 가치가 홈런을 능가하기도 한다. 홈런은 주자가 모두 사라져 배터리의 부담을 줄이지만 적시타는 주자로 나가 흐름을 계속 이어가기 때문에 상대에 계속 압박을 줄 수 있다. 변우혁은 2019년 한화 이글스에 1차 지명됐을 당시 유망한 오른손 거포로 주목받았다. 하지만 작년부터 1군의 자리를 잡기 시작한 후로는 홈런 수가 적은 편이다. 지난해에는 규정 타석을 채우진 못했지만 데뷔 첫 3할 타율 0.304을 기록했다. 그러나 홈런은 단 5개뿐이었다. 통산 홈런은 16개다. 변우혁은 득점권에서 타율 0.529를 기록 중이다. 타석에서 투수 및 포수와의 머리싸움에서 좋은 평을 받진 못했지만 올 시즌만큼은 인상적이다. 11일 광주 SSG 랜더스전에서는 선발에서 제외됐지만 7회 초 1사 3루 기회에 대타로 나와 좌완 한두솔의 낮은 바깥쪽 슬라이더를 밀어 우중간으로 1타점 적시타를 날렸다. 김도영의 이탈 이후 변우혁은 꾸준히 주전 3루수로 출장했다. 하지만 김도영이 다음 주 퓨처스리그를 거쳐 1군에 복귀할 가능성이 있다. 기아 타선의 특성상 김도영이 돌아오면 변우혁의 출장 기회는 확실히 줄어든다.
1루에는 패트릭 위즈덤이, 지명타자 자리는 최형우가 고정적으로 나서고 있다. 최형우는 올 시즌 역시 팀 내 최고 활약을 펼치고 있다. 김도영이 복귀한 후에 판단해도 늦지 않을 일이지만 변우혁이 다음 주까지 좋은 타격 흐름을 이어간다면 이범호 감독에게 새로운 선택지를 안겨줄 수 있다. 기아 타선이 지난해보다 득점력이 떨어진 지금 김도영이 돌아오더라도 변우혁을 계속 기용하는 것이 현명할 수 있다. 변우혁이 마침내 잠재력을 폭발시키려는 조짐이다. 이런 선수를 계속 기용할 방법을 찾는 것도 의미 있는 시도다. 기아 타이거즈의 변우혁은 8일 부산 사직구장에서 열린 2025 신한은행 솔뱅 KBO리그 롯데 자이언츠와의 시즌 첫 맞대결 원정 경기에서 3루수 겸 6번 타자로 선발 출전해 5타수 2안타 3타점 1득점으로 맹활약을 펼쳤다. 지난해 69경기에 출전해 51안타 5홈런 21타점 22득점, 타율 0.304 OPS 0.839를 기록하며 최고의 시즌을 보냈던 변우혁은 이번 시즌 개막전 입지가 흔들릴 위기에 놓였다. 새 외국인 타자 패트릭 위즈덤이 1루를 맡게 되면서 이우성과 함께 경쟁해야 했고 3루에는 MVP 김도영이 자리를 굳히고 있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시즌 개막 후 예상 밖 상황이 벌어지면서 변우혁에게는 기회가 생겼다. 지난달 20일 NC 다이노스와의 개막전에서 김도영이 왼쪽 다리 근육 부상으로 전력에서 이탈하게 되자 2군에서 시즌을 시작했던 변우혁이 1군에 콜업됐다. 그는 3월 4경기에서 4안타 2타점 1득점, 타율 0.286으로 나쁘지 않은 흐름을 보였고 4월부터 타격 페이스가 눈에 띄게 올라오기 시작했다. 3일 삼성 라이온즈전에서 멀티히트와 3타점을 올렸던 변우혁은 6일 LG 트윈스전까지 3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며 타격감을 끌어올렸고 8일 경기에서는 주인공으로 떠올랐다. 첫 타석에서 롯데 선발 김진욱에게 삼진을 당했고 두 번째 타석은 2루수 땅볼에 그쳤지만 세 번째 타석에서 진가를 발휘했다. 1-2로 따라가던 6회 초 2사 만루 상황에서 롯데의 교체 투수 박진의 초구 131km 슬라이더를 공략해 중견수 앞 적시타를 만들어내며 두 명의 주자를 홈으로 불러들였다. 비록 기아는 7회 말 수비에서 동점을 허용해 변우혁의 활약이 묻힐 뻔했지만 8회 공격에서 다시 해결사의 면모를 보여줬다. 변우혁은 3-3으로 맞선 8회 초 1사 2루 기회에서 다시 타석에 들어섰고 롯데의 필승조 정철원을 상대로 0BES의 열세 상황에서 3구째 147km 직구를 받아쳐 다시 한번 적시타를 만들어냈다. 이 타구는 결승타로 연결됐고 기아는 연패를 끊으며 한 주의 시작을 승리로 장식할 수 있었다. 변우혁은 최근 팀 성적이 기대에 못 미치면서 심적으로도 큰 부담을 느낀 모습이었다. 그는 정말 힘들었다.
매 순간 긴장이 심해서 오늘도 상당히 힘들었는데 그래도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이긴 것이 더 의미 있는 것 같다며 어떤 점이 힘들었냐는 질문에 팀 분위기가 그동안 좋지 않았던 게 제일 컸다. 잠실에서도 2연패하고 돌아왔고 내가 3루에서 풀타임 뛰는 게 처음이라 그런 부분에서 좀 어려움을 느꼈다고 털어놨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비를 넘긴 변우혁은 이날 경기의 주역으로 떠올랐다. 그는 오늘은 준비한 게 잘 맞아 떨어진 것 같다. 첫 적시타 때는 처음부터 변화구를 생각하고 있었고 다음 타석에서는 빠른 공을 노렸는데 내가 생각한 코스로 공이 들어와서 놓치지 않았다. 지금 우리 팀 분위기는 계속 해보자는 쪽으로 흘러가고 있다. 선배들과 코치님들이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주시고 있고 해보자는 마음이 상대 선발 교체 후 효과를 본 것 같다고 말했다. 김도영의 이탈은 기아에 있어 큰 전력 손실이다. 하지만 변우혁이 지금 같은 흐름을 유지한다면 김도영의 공백을 잘 메울 수 있을 것이다. 변우혁은 경기 전에 도영이와 연락을 주고받았는데 도영이가 뭔가를 깨달은 것 같다고 하더라 하며 내가 도영이보다 3살 많지만 지난 겨울부터 많은 걸 배우고 있고 그런 부분들을 의식하면서 야구가 더 잘 풀리는 것 같다고 웃으며 말했다. 김도영의 말처럼 변우혁은 최근 몇 경기에서 확실히 느끼는 바가 있었다. 그는 확실히 뭔가 느껴지는 게 있다. 예전에는 타석에서 욕심을 많이 부렸고 머릿속으로 계산도 많이 했었는데 이제는 욕심을 줄이고 득점권 찬스에서 한두 개씩 맞기 시작하니까 그게 더 큰 만족으로 다가온다. 그래서 지금은 멀리 치려 하기보다 찬스에서 안타를 치는 게 내게 더 중요하게 느껴진다고 전했다. 위즈덤의 합류 등으로 작년보다 내부 경쟁이 치열해졌지만 변우혁은 오히려 이를 성장의 기회로 삼고 있다. 그는 캠프 첫날부터 위즈덤에게 배우고 싶으니 많이 알려달라고 말했다. 그리고 도영이와도 겨울에 함께 훈련하며 많은 것을 배웠다며 이런 환경 속에서 스스로 발전하겠다는 다짐을 보였다.